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주챔프를 첫 판부터 꺼내고 그러면 안 됩니다.
나 같은 존재와 맞서본 적은 없어.
아시겠죠? 주챔프 함부로 꺼내는 거 아닙니다. 응? 우리가 언제 예의 따짐? 예의 안 따졌다가 나한테 블랙 당해도 할 말 없을 텐데 따져라이. 응? 블랙은 내 마음이야. 알지?
분노의 날개 아래
자, 마읍읍은 언제 다시 볼 수 있을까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좆도 멘트도 안 하고 존나 열심히 게임만 해야 되는 마읍읍은 일주일에 한번 보여줄까 말까? 하고 싶으면 하루 정도는 보여드림.
도망치는 게 좋을 거야.
아, 그 날 정해가지고 내가 이날을 한번 해봐야겠다 싶으면 그때 해주고 아니면 안함. 그리고 걔 거지 같은 게 진짜. 아니 무슨, 아니 원딜러란 새끼는 뭐하고 있길래 집에서 첫 잠수를 하고 있나 이 시간에. 그 하여간 세상 돌아가는 꼬라지가 진짜 아이고.
가차없이
그 집에서 엄마랑 같이 있는데 롤하고 이러면 안 됩니다. 엄마가 밥 물하면 밥 먹어야 되는데. 에헤. 그 뭐 때문에 못 오는지는 모르겠지만은 그 참 인간이 밥 먹을 때가 됐으면 엄마랑 밥이나 처먹을 것이지 밥 먹고 안 오고 엄마가 밥 먹으라는데 잠깐만요 밴 픽 좀 하고 밴 픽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다 씨. 잠깐만요 같은 소리 씨.
적들은 멸망하리.
잠깐은 무슨, 엄마가 밥 좀 먹으라면 제발 밥 좀 먹어라. 아. 그러니까 밴 픽하고 밥 먹는 거는 무슨 버르장머리입니까? 무슨 버르장머리. 안 그렇습니까? 아 정말 버르장머리하고는 PC방이면 차라리 튕겼다라는 것도 뜹니다. 지금 PC방도 절대 아닙니다. 다들 알다시피 PC방은 끝나면은 컴퓨터가 덜 꺼지기 때문에 꺼지고 나면은 딱 알아서 로그아웃 돼가지고 아 튕겼구나 이 새끼 PC방이구나 라고 알 수 있어요. 안 오는 걸로 봐가지고는. 자 탈주 항복에 찬성하였습니다. 나는 반댈세!
나 같은 존재와 맞서본 적은 없어.
하하하하하하. 되네 씨발. 허허. 아니 4대5 하면 되지 씨. 아 정말 하여간 요새 애들은 패기가 없어. 헬조선이라. 아유 지옥불 반 돌아가지고 애들이 패기가 없습니다. 실패하면은 엄마 아빠를 지킬 수 없다라는 두려움 때문에 그냥 서렌을 치고 마는 것이다. 그 사람이 그 한번 도전해봐도 되지. 그냥 지면 지는 거고 이기면 이기는 거지. 밴 픽도 하기 싫다! Q시간 더럽게 오래 걸려가지고 돌리자마자 Q 잡히면은 그냥 그래요. 타치 하면 되고 저거 항복 치면 되지. 근데 아이씨 젠장? 아니 근데 애초에 안 들어온 건가 그러면? 애초에 로딩이 안 돼가지고 안 들어온 거면 PC방에서 나간 건가? 난 나갔습니다를 못 봐가지고 들어왔는데 아무것도 안 한 줄 알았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PC방인가 보네. 아, 엄마랑 밥을 먹다가 나간 게 아니라 PC방인데 시간이 다 된 거지. 그렇다. PC방이다. 아이고. 어그로가 있다고? 어느 새끼야? 어느 새끼가 본방에서 지금 어그로를 끌고 있어? 응? 초딩들 13일부터 방학이래요. 그러니까 13일부터 방학을 했단 소리입니까? 8월 13일부터 방학을 한단 소리입니까? 13일 지났다라는 거는 13일 지났다 급식아 어디 씨 다른 사람을 함부로 급식충 취급을 하고 있어. 이 방송에서는 나밖에 그건 못한다 하지 마라. 응? 급식충 취급은 나밖에 못하는 건데 어디 감히 어? 마재의 신성한 권리를 침해하는가? 뒤질라고? 어? 너희들을 급식충 취급할 수 있는 건 나밖에 없어. 이 방송에서. 나 말고는 그 어느 누구도 급식충 취급을 해서는 안 돼. 알겠지? 나만 되는 거야. 나만 되는 거. 그러니까 최소한 야 진짜 아니 나보다 나이 많아도 안 돼. 내 방송에서는 나밖에 안 돼. 억울하면 방송 파서 하든가. 억울하면 BJ 해가지고 네 방송에서 급식충 취급하시든가. 내 방송인데 왜 니들이 내 방송 시청자를 급식충 취급하니? 그런 거지. 그러면 안 돼. 나만 돼. 아 정말 큐 시간 진짜 아이고 씨 고급 분식 돼가지고 진짜 큐도 안 잡히고. 역시 고급 분식이야. 큐가 안 잡히지. 아, 이 큐가 빨리 잡혀야 할 건데 왜 안 잡힐꼬? 2분 40초. 야, 이 썩을 고급 분식집 하여간 진짜 분식을 시켰는데 더럽게 분식 음식 안 나오는 꼬라지 보소 진짜. 아이고 씨. 왜 분식이 안 나오는 거야 분식이. 자, 가격. 와! 세일이다! 안 사야지 씨발. 니들 건 내 돈 주고 안 사, 이 쌍놈들.
짜증 많이 내는 사람 변비 걸린대요. 난 변비 안 걸리는데. 내가 짜증 내는 것 같지만 짜증은 아님. 원래 짜증을 내야지 변비가 안 걸리는 거임. 스트레스를 풀어야지. 야, 짜증이 나는데 짜증을 안 부리는 사람이 변비가 걸리겠지 설마. 짜증 나는데 짜증 난다고 하는 인간들은 변비에 걸리지 않아요. 그냥 짜증을 다 표시를 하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안 받아서. 변비 걸린 인간들은 짜증 나는데 아 씨발 참아야 된다 아이고 하면서 참는 인간들이 변비에 걸리지. 짜증 내는 사람들이 왜 변비에 걸려? 변비 걸릴 리가 없지. 분식료 안 나왔어요. 옆 테이블 겁니다. 에휴. 야, 나 생물학과야. 생물학과. 야, 생물학과인데 씨 그런 거 약 파는 거에 내가 넘어갈 것 같아? 여러분이 아무리 약을 팔아도 나는 그 약에 넘어가지 않아요. 생물학적인 걸로 나한테 약 팔 생각하지 마. 생물학과야. 알겠어? 아, 그거 안 잡힌다. 고급 분식집이라 빡친다. 이런 개 고급 분식을 봤나. 에레기 씨. 왜 이렇게 고급이야? 됐다. 또 1픽이야. 이런 시부랄? 헤카림 밴하죠? 한마디 해야겠다. 아유, 코그모만 보면은 우리 편 코그모는 왠지 상대편 코그모도 그렇고 코그모 픽한 인간들은 다 헬퍼 같다. 아유. 에이, 이거. 에이, 세상이 참 험악해가지고 카서스랑 코그모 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헬퍼로 보인다. 헬퍼. 에이, 헬퍼. 에이, 헬퍼. 왜 이렇게 오래 걸림? 몰라요? 오버워치 저격하시는 분 아직 있습니까? 아까 잠깐 보이던데? 역시 오버워치 저격러는 고급 게임을 하러 갔구만.
자, 헤카림도 밴이 됐겠다. 나는 그냥 시바나를 한 판 해야겠다. 첫 판은 시바나지.
나는 곧 내 적수의 공포이니라.
<clears throat> 아저씨 몇 살이에요? 씨발. 뭐? 뭐라고? 다시 한번 짓거려봐라. 티모? 티모 베인? 저쪽 팀원들이 단체로 뽕을 했나? PC방에서 본드를 바르셨나? 베인의 티모와 같은 편이야. 저기 이제 정글 마이 딱 튀어나오면 이제 재밌겠다. 아, 말자. 마이 하지, 그 참. 아, 저 마지막에 딱 마스터이가 나오면은 아름답게 모든 게 완성이 되는 각인데. 마이 해라. 마이 하자. 마이 하자. 벌레는 모여야 제맛이다. 자, 마이! 왜 마이를 안 하니? 고민하지 말고 마이를 해라. 티모 베인 나왔으면 마스터이 해주는 게 인지상정 아니겠니? 왜 안 하니? 하자. 다치냐? 아우, 다행이다. 아이고, 다치는 더 안 좋다. 씨. 깜짝이야. 아이고, 차라리 게임 한 판이라도 하는 게 낫지. 다치는 좀 안 그렇습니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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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자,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는 시작이 되겠지? 설마 시작이 안 되거나 그러진 않겠지? 자, 로딩 이제 100%까지만 다 올라가면 일단 게임은 할 수 있다는 거니까 100%까지 올라가는지만 한번 보도록 합시다. 올라가나? 못 올라가나? 올라간다. 갈리오. 베인 올라가고, 왠지 저쪽에 세 번째 놈이랑 우리 편에, 아, 그렇지. 저쪽 세 번째 놈 100%, 우리 편 네 번째 놈. 제발. 제발. 저기요. 우리 편 네 번째 놈. 됐다!